네, 작가님, 그러면 이 책 중에서 작가님께서 독자들이 여기는 꼭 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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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우선 뭐 세 가지만 이렇게 이제 꼽는다라고 하면 <clears throat> 이제 1장이 되겠는데요.
세 가지. 네. 네. 예, 1장.
예, 1장에 이제 페이지 16에 10년 후의 꿈은 무엇인가라는 그 의상을 좀 꼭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예, 16페이지에. 예.
왜냐하면
예, 예. 간략하게 내용 좀 소개해 주시죠.
우선 인생을 살아가면서 좀 뭔가 목표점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예, 목표점.
예, 목표가 좀 명확하게 있어야 뭐 과녁, 한마디로 과녁인 거죠.
네. 네, 네.
아무 데나 뭐 쏴가지고는 맞출 수 없으니까.
네, 네.
그래서 목표점을 좀 분명하게 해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네. 네. 목표점을 맞추자.
예. 네. 근데 이제 가는 방법은 뭐 아직 몰라도 괜찮은데, 예, 어디로 가고 싶은지, 예, 어디로 가고 싶은지 그 이제 목표를 좀 명확하게 해주는 거죠.
다음. 네. 그럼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나는 상고를 나왔지만 임원을 해야 되겠다.
네, 네, 네. 예, 임원은 한번 좀 돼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예, 그런 목표를 좀 세웠었어요.
그런 목표. 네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좀 읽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76페이지에 나오는, 예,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 모른다라는, 예, 그쪽에, 예, 굉장히 그게 한번 도전해보겠다라는, 예, 그런 이제 용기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예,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 모른다.
예. 네, 두 번째 읽어봤으면 예. 경험 역시. 예. 네. 네. 네.
경험을 본인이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대표님, 그럼 그렇게 실제 준비하실 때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네. 네.
네.
우선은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회사를 이제 옮기고 나서 제가 당시 이제 기획조정실이 생긴 지 막 한 6개월 정도?
네.
이제 제가 입사하던 그 해에 생겼는데 생산본부에 대해서 본사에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네.
아무도 없으니까 모든 거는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알아서 해야 되는 그런 거라서 입사한 지 한 3개월 만에 인천공장으로 좀 파견을 보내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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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라고 요청을 해서 6개월간 인천공장 경리과로 파견을 갔었어요. 예.
이제
파견 가가지고 그 사업 계획을 세우면서 한 2개월 만에 인천공장이 어떻게 돌아간다는 거, 그 다음에 그 사람을 이제 알게 됐어요.
네.
사실 이제 본사에 앉아가지고 뭐 업무 인수인계를 받을 사람도 없고, 또 공장하고 서울하고는 인천하고는 떨어져 있고, 그리고 사람을 모르니까 어떤 일을 하려고 해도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지도 모르니까 제가 파견을 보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렇죠. 네. 예. 네.
예, <clears throat> 가서 사업 계획을 세우면서 인터뷰를 하니까 본인들은 한 푼이라도 더 예산을 따내야 되니까 저한테 자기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러니까 2개월 만에 제가 업무를 일단 파악을 하게 됐던 사업 계획을 세우면서 이제 그런 이제 경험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167페이지에 그 혼을 담은 그 몰입은 실현도 있게 한다라는 그런 거가 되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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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3개월이 끝나니까 저한테 1년 5개월의 시간을 줄 테니까, 그리고 88년 8월부터 89년 12월까지 17개월이라는 시간을 줄 테니까 표준원가 제도를 도입을 해다오라고 이제 미션을 주더라고요.
네. 예. 예. 네, 네.
근데 어떤 TF 팀도 없고 90년 1월 1일 결산부터 표준원가 제도를 도입을 해서 할 수 있도록 해다오라고 했는데, 저는 그거를 5개월 만에 도입을 해서 89년 1월 결산부터 표준원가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그러니까 before하고 애프터의 차이가 뭐냐면 <clears throat> 결산이 그때 보통 한 15, 6일 돼야 끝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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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예. 네.
그 다음 달.
그렇죠.
이거를 7일로 일주일로 <clears throat> 예, 반으로 땡기고, 그 다음에 그 15일 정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야근 잔업을 많이 하잖아요.
땡기신 거네요. 예. 그쵸.
잔업이 뭐 100, 한 2, 30시간씩 막 이렇게 하던 거를 일단 날짜가 줄어들었으니까 반으로 줄어들고, 그 전달에 구매했던 그 자재 구매했던 금액이 얼마고, 그게 표준 원가 대비 비싸게 사온 거는 몇 아이템에 얼마, 그 다음에 같이 표준 원가랑 똑같은 사온 그 아이템은 얼마고 금액은 얼마, 싸게 사온 거는 몇 아이템에 얼마, 그런 리포트가 1월 2, 그러니까 그 다음 달 1일 날 아침에 딱 나올 수 있게 시스템을 그렇게 만드는 거죠.
네. 어. 네네. 어. 음. 예, 예. 예, 예. 시스템 같은 걸 다 만드신 거네요.
그런 얘기들이 결국 이제 본인이 이렇게 꿈을 꼭 갖고 그 도전을 하는데 있어서 한번 죽기 살기로 해봐라.
예. 음. 네. 한번 해봐라. 제가 그럼 잠깐만 정리할게요.
꼭
우리 작가님께서 꼭 읽었으면 하는 사례는 16페이지에 10년 후의 꿈은 무엇인가. 이것은 우리가 삶을 살 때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 용기를 갖고 최선을 다해서 경험하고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 페이지 167페이지에 있는 내용처럼 혼을 담아 몰입을 하게 되고 결국은 성공할 수 있고 죽을 만큼 열심히 노력한다면 못 이룰 것은 없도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